우리 모두 각자 다른 삶의 기준을 가지고 각자 다른 삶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가진 삶과 시선 그리고 그 방향, 여기에도 특별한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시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세워야 할 삶의 가치관, 이것이 무엇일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첫 번째 시선, 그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시선, 그리고 그 고백입니다. 세상이 흘러가는 정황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힘이 있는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굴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 멀리 떨어져서 전지적 하나님 시점으로 보면 아무리 강하게 세워져 있는 성이라고 할지라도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세워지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는 것을 보면 분명 이것을 다루어 가시는 분이 계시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컨트롤해 가시는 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면서 세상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의 시선으로 이 세상이 아무리 강한 듯 보여지지만 그 또한 이끌어가는 분이 계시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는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에서의 삶을 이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본격적으로 왕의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세상 제국들은 각기 금과 은 같은 귀한 금속이나 놋이나 철과 같은 강력한 금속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된 것은 그 제국들을 통하여서 이룩된 화려하게 꽃피운 문명이나 문화 혹은 강력한 힘과 무력이 있기에 그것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화려한 문명이나 강력한 무력을 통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보이는 제국을 세워도 그것은 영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존재에 의해서 일어나기도 하고 때로는 다시 무너져 내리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나라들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무너지기도 하시는 분 누구실까요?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 왕으로, 우리의 아버지로 섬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 땅의 모든 왕들까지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경제 또한 이끌어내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이 모든 나라의 세계 정세까지 다 운영하시고 계시는 분이시다 하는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는 세상의 변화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가져야 할 그리스도인으로의 시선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은 늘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고 말하면 굉장히 먼 이야기 같고 나와는 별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적 전쟁은 실제로 우리 삶의 현장에서 매일매일 그리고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현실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여주신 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결코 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스러운 나라를 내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라가 세워지면 그 나라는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킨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세상의 여러 권세들과 싸워서 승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과 영적인 전쟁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 가운데 승리하게 될 일들을 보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싸움을 가리켜서 우리는 영적 전쟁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영적인 전쟁을 잊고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전쟁이 눈앞에 있는데 그 전쟁을 잊으면 어떻게 됩니까? 생각지 못한 때에 공격을 받고 그 싸움에서 패배하게 되고 포로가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바라기는 이러한 영적 전쟁이 우리 앞에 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매일매일 삶을 무장하고 매일매일 우리를 단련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